사랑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고향을 찾은 출향인 여러분, 제천시장 김창규입니다. 우리 고향에는 그동안 묵묵히 흘린 땀방울이 풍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내외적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과 치솟는 물가로 서민 경제가 너무나 힘들어 추석을 맞는 마음에 부담이 크기만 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마다 우리 제천 시민은 하나로 똘똘 뭉쳐 위기를 극복해왔습니다. 따뜻한 명절에 다 함께 웃을 수 있도록 소외받은 어려운 분들을 더욱 보듬고 시민 여러분의 편안하고 안전한 연휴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추석 연휴에도 각자의 자리를 지키며 우리 지역사회를 환하게 비춰주시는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보냅니다. 넉넉하고 둥근 한가위 보름달처럼 근심과 걱정, 바쁜 일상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희망을 담은 풍성한 명절이 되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전국 제1의 잘 살고 행복한 경제도시 제천을 만들기 위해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